엔케어. 엔케어는 공단평가 매뉴얼의 평가지표를 스마트폰으로 100% 구현한 운영 및 평가 시스템입니다. 공단평가의 방향과 기관의 현실. 첫 번째, 공단평가는 향후 감사 또는 현지조사로 방향을 전환하거나 병행해서 추진할 가능성이 많이 있으며, 무엇보다도 6년마다 실시되는 재지정으로 인하여 앞으로 공단평가가 가지는 중요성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감안할 때 모든 종사자가 같이 평가 준비에 참여하여 상시 평가에 대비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, 전산 프로그램에 대한 두려움 또는 인식 부족 때문에 종이 기록에 의존하는 기관이 많이 있고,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더라도 모양만 전산 프로그램이지 사실상 아래 한글이나 엑셀로 작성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점을 감안할 때 사용이 편리하고 프로그램으로서의 체계를 가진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, 많은 경우 평가 시 평가자의 질문에 답변을 해야 하는 시설장, 사회복지사, 사무국장 분들의 평가 매뉴얼의 평가지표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낮은 실정이기도 합니다. 이러한 점을 감안할 때 모든 종사자가 평가 매뉴얼의 평가지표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만드는 시스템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